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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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어디가?
여러분, 이 영화 기억하시나요? 2012년 개봉 영화인데 이 영화에는 정말 살벌하게 귀여운 고양이가 나옵니다. 아직 못 보신 분들은 꼭 한번 보세요. 귀엽고 얌전한 고양이도 가끔은 정말 무서운 동물입니다. 특히 고양이 손톱은 정말 무서운 무기예요. 한 달 전쯤 영상에서 고양이 손톱에 상처 났다고 보여드린 곳인데요. 이렇게 흉터가 남아버렸습니다. 정말 속상합니다. 저는 그나마 남자라서 정말 괜찮은데 여자분들과 아이들은 정말 조심하세요. 흉터 정말 오래갑니다.
짠.
오늘은 고양이 손톱을 잘라주려고 합니다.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봅니다.
랄라, 일로 와봐.
센 척하면서 불러봅니다.
일로 와봐.
기선제압이 중요합니다.
일로 와봐.
선빵을 잘 날려야 합니다.
안 돼.
귀여워서 마음이 약해집니다.
이리 와봐.
룰루에게도 선빵을 날려봅니다.
손톱깎이. <laughs> 코골이. 코골이. 안 돼, 안 돼, 안 돼.
본격적으로 깎여보겠습니다.
깎으면 갖다 줄게. 깎아줄게, 깎으면 깎아줄게. 잘 깎으면 깎아줄게. 아, 깎아줄게, 깎아줄게. 깎아줄게. 오, 길어, 씨.
이게 보기보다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번에는 룰루 고양이 차례입니다.
가자.
손톱을 다 깎고 산책을 다녀왔습니다.
일로 가자, 일로. 가자, 가자. 일로 와.
산책을 좋아하는 고양이 다음 영상 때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디가?